오늘은 제가 요 두 액괴를 소개해보려는데 같은 액괴고요. 요게 통을 통을 이제 양이 좀 많아가지고 여기 통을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만든 액괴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액괴 이름은 검은콩 두유 액괴예요. 되게 푹신하고 좋은데 만드는 법이 없- 없어서 그 점 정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단은 그 말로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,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녹이고 녹인 다음에 수제 액괴를 넣고 또 전자레인지에 물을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그 다음에 물이랑 같이 섞어주시면 되고요. 수제 액괴는 요거를 사용했고요. 이 수제 액괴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. 자, 느낌 정말 좋아요. 느낌 좋고요. 바풍은 아쉽지만 안 돼요. 잘 될 때도 있고 잘 안 될 때도 있고 랩, 랩은 잘 되고요. 자, 푹신푹신하고 느낌 정말 좋고 탱글탱글한 점도 있고 푹신푹신하고 몰드도 정말 잘 되는 good. 정말 좋은 액괴예요. 바풍은 될 때도 안 되고 요거 폼이 있어가지고 여기에도 폼이 있어가지고 여기도 폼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폼도 손에 묻을 때도 있고 안 묻을 때도 있어요. 네, 되게 느낌은 좋아요. 그래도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안녕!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